안녕하세요. 중개법인 박빌딩입니다. 오늘은 구리왕숙 신도시를 자료를 첨부해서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3기 신도시 사전청약 가격의 표본이 될 수가 있는 구리 왕숙지구를 포함해서 이 일대 직접 호재권에 입지한 인접 아파트 시세를 실거래 가격을 대조를 해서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시는 게 토지 이용 계획도입니다. 지금 왕숙지구 1지구, 2지구랑 진접 2지구가 획지 결정도가 일부 일부마다 변경계획 승인 중이라서 왕숙 1지구는 블록넘버 자료가 수집이 지금 일시적으로 제한이 되어 있는데요. 저한테 지금 왕숙 2지구, 진접 2지구, 양정 역세권, 신도시 토지 이용 계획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거나 개인톡을 주시면 제가 바로 피드백을 드릴 테니까 왕숙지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꼼꼼하게 자료를 수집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토지 계획안을 참고해서 사전청약을 준비해야 하는 이유가 이 안에 다 있는데요. 어느 블록이 민간 분양으로 진행이 될 거고 어느 블록이 공공 분양으로 계획이 잡혀 있는 위치인지 파악도 가능한 데이터이면서 자족시설이나 교육시설, 상업시설, 신규 노선이 어디 포지션에서 개통이 되는지를 포함해가지고 자료가 무궁무진합니다. 그 비선호 시설들, 우리가 알고 있는 쓰레기 소각장 같은 것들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고루 살피라고 자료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사전청약을 준비 중이신 분을 포함해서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3기 신도시는 당연히 알아두면 좋겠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이 지하철입니다. 지하철. 사실 강남 접근성이 개선되는 지하철 노선이 어디에 어떻게 언제 개통이 될지 이런 거를 이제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자, 바로 다음 자료 살펴보시게 되면요. 자, 2월 9일 날에 건설과에서 공개된 자료 보시면서 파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왕숙지구와 관련이 있는 부분들만 빨갛게 제가 체크를 했는데요. 사업별 추진 현황을 살펴보면 먼저 별내선이죠. 8호선 연장인데 12.8km 구간이 현재 90% 공정이 됐는데 309에서 발생한 지반 침하 문제와 러시아 우크라 전쟁으로 레미콘 수급이 좀 delay가 있다 보니까 최대한 빨리 조치를 취해서 개통을 곧 하겠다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우측에 보시면 왕숙지구 9호선 18.1km 연장 기본 계획안은 국토부의 승인 신청 예정이다 라고 발표가 나왔는데, 덕소에도 9호선이 경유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번 계획안 보면은 왕숙 2지구에서 경유선 타고 갈아타야 되는 계획안 같습니다. 덕소 패싱이라는 약간의 이런 논란들도 있는 부분인데 제가 PPT를 잘 만들지는 못하지만 보기 쉽게끔 사진 자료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이번에 노선이 들어가면서 수혜를 받는 지역들 리스트입니다. 수택은 구리 한강 스마트시티 개발이랑 8호선 연장으로 복합적인 호재가 적용이 되겠고요. 구리시 인창동이죠. 여기는 이제 재건축들이 많이 이제 몰려있는 지역인데 여기도 더블 역세권으로 바뀌면서 호재로 바뀌고, 별내역은 트리플 역세권으로 GTX까지 들어가겠고요. 별가람역이나 진접 풍양역, 여기는 4호선 연장이 이미 이루어진 역에다가 추가로 8호선 9호선 유치가 되면서 더블 역세권으로 바뀌게 되고, 왕숙 1지구도 GTX 포함한 트리플 역세권, 왕숙 2지구도 경의선 역사 출구 하나 새롭게 뽑아내면서 9호선이 들어가면서 더블 역세권으로 바뀌죠. 다산 지금지구는 9호선이 들어오면서 하남, 강동 지나서 강남까지 바로 들어가죠. 강남으로 다이렉트 직결되는 8호선, 9호선 연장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판교가 신분당선으로 다이렉트 강남으로 들어가면서 같이 상승된 부분들을 비교 분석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국경제뉴스 스크랩한 과거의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요, 다산이 평균적으로 전용 84, 34평 기준 10억이 넘어서 실거래가 나오던 지역인데 지금 현재는 좀 조정폭이 있었습니다. 다산 지금지구 반도 유보라가 11억 3천 호가가 최근에 6억 7천대 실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41% 거래가 됐고요. 다산 진건지구, 다산 이편한 세상 자이 84 호가가 10억 4천만 원에서 지금 이제 7억 2천까지 내려오면서 마이너스 35%입니다. 자, 전세가는 6억 8천까지 올라갔던 게 최근에 평균 4억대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42% 조정폭이 있었는데요. 상승기 때는 갭 차이가 4억에서 4억 중반까지 벌어졌다가 지금은 2억 5천대 갭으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이번 신도시 교통대책으로 호재가 좀 다양한 아파트들이니까 급매 중심으로 좀 잡아뒀다가 추후에 금리가 좀 조정이 되면 대출을 일으켜가지고 입주 계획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은 금액 수치까지 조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길 건너 하남도 9억 미만으로 특례보금자리 신청한 가능한 급매물들이 좀 보이기 시작했으니까 이 부분을 폭넓게 좀 데이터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왕숙 신도시는 사전청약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한데요. 진접 2지구 같은 경우에는 5구 타입이죠. 5구 타입이 분양가가 3억 5천만 원대 수준입니다. 사실 이 정도면은 가까이 있는 서울의 그 중랑구 같은 경우에도 투룸빌라가 요거 넘어가요. 그래서 가격대가 굉장히 잘 나왔고, 왕숙 1지구나 2지구, 84지구도 지금 보시면 4억 8천대도 보이거든요. 4억 후반에도 사전청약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건축비, 인플레이션 대비했을 때 분양가가 여러 가지 새롭게 시설되는 호재를 대비했을 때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객관적인 수치입니다. 자, 판교 때는 공공분양도 대형 평형대나 타운하우스 같은 고급형도 분양이 있었는데, 왕숙에도 소형 국민평수만 좀 뽑을 게 아니라 평형대가 좀 다양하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왕숙지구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아까 말씀드렸지만 카카오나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피드백 드릴 테니까, 지금 먼저 사전청약 들어갔던 4개 현장 제외하고 추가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앞으로 자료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제가 카카오톡 방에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의 자료로 토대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좀 지루했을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교산이랑 과천 자료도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끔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